이 장 구 절. 내가 내 행위와 환난과 궁핍을 알며 그러나 내가 부유하도다. 이게 뭔 말이에요? 분명히 환난과 궁핍을 안다고 하고는 그러나 내가 부유하도다 이랬어요. 네가 병원에 있으나 너는 건강하도다 이런 말이 돼야 안 돼. <laughs> 환난과 궁핍은 실제적 현실이죠. 내, 그러나 내가 부유하도다는 뭐가 부유하다는 거죠? 영적 생명 또는 믿음이 부유하다는 거죠. 또 스스로 유대인이라 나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인 자들의 신상모독을 아노라. 크리스천은 하나님의 집이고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우린 살아있는 돌로서 영적인 집으로 지어져 가고 있고 너는 하나님의 거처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처에 dwelling place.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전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는 누구라고요? 사탄의 회당인 자들이에요. 그러면 거기는 사탄이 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상 사람들은 마귀의 전이 되는 거죠. 마귀들이 그 속에 들락날락 하니까요. 구 절 다시 봅니다. 내가 내 행위와 환난과 궁핍을 알며 주님의 칭찬입니다. 그러나 내가 부유하도다. 내 행위와 할 때 내는 서머나 교회 천사에게 지금 쓴 편지니까 서머나 교회의 행위와 환난과 궁핍을 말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생애와 공생애 사역 동안 주님의 행위와 궁핍과 환난을 우리가 잘 압니다. 주님은 머리 둘 곳이 없었습니다. 주님은 먹을 양식이 없어서 주린 적이 많았고 제자들은 얼마나 배가 고팠던지 밀이삭을 따서 먹었습니다. 주님은 신실한 여인들의 연보로 생활하셨습니다. 우리는 사도들이 겪은 환난과 궁핍을 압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연보를 바라는 앉은뱅이를 향해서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이러면서 그가 바라는 돈을 주지 못했습니다. 뭐 있는데 없다고 말한 게 아니고 실제 없었어요. 오늘날 교회는 베드로나 요한처럼 그 말을 못한다잖아요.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laughs> 이 말은 못한다고. <laughs> 교회마다 있으니까 <laughs> 통장에 돈이 있으니까. 근데 베드로는 없으니까 뭘 준 거예요? 다른 걸 준 거죠. 그 은과 금은 없었던 대신에 영적인 능력이 있었던 거죠. 두 개 다 취하지는 못해요. 우리는 사도 바울을 비롯한 그 일행들의 환난과 궁핍을 잘 압니다. 그 얼마나 그, 그들의 궁핍과 환난이 심했는지 참 궁상맞다 싶은 게 고린도후서 육 장 사 절 오 절 오직 모든 일에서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사역자로 입증하되 많은 인내와 고난과 궁핍과 곤경과 매맞음과 옥에 갇힘과 소동과 수고와 깨어있음과 금식 가운데 그리하고. 이건 현실이죠. 사 절 오 절은. 육 절은, 육 절 칠 절은 순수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친절함과 성령님과 거짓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권능과 오른손과 왼손에 든 의의 병기로 그리하며. 이건 뭐죠? 영적인 거죠. 육 절 칠 절 싫어하는 크리스천은 한 명도 없어요. 다 이렇게 되고 싶습니다. 근데 이왕이면 오직 모든 일에서 우리 자신을 하나님 사역자로 입증하되 많은 인내와 고난과 궁핍과 곤경과 매맞음과 이런, 이런 거보다는 성공과 부와 축복, 형통함과 이러면은 오순절 교회가 되는 거죠. 은사주의 교회가 되는 거죠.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주님이나 주의 사도들, 주의 제자들, 전도자들의 궁핍과 환난, 인내를 잘 압니다. 주님의 일을 하는 신실한 사도들, 그분의 사역자들의 행위와 환난과 궁핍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주님 역시 서머나 교회의 행위와 환난과 궁핍을 잘 아십니다. 현대교회는 가난을 죄나 믿음 없음으로 여기며 물질적 부와 풍요를 많이 추구합니다. 형통과 성공과 축복을 자랑합니다. 이는 성경과 맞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 주의해야 됩니다. 야고보서 이 장 오 절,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귀를 기울이라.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가난한 자들을 택하사 믿음에서 부요하게 하시고. 주님이 말씀하신 것은 부요하는 무슨 부요죠? 믿음에서 부요합니다. 믿음에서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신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왕국의 상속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물질적 가난, 영적 부요함입니다. 물질적 가난, 영적 부요함입니다. 크리스찬들은 하늘의 보화를 쌓아두고 하늘의 보상을 기대합니다. 기대합니다. 주님은 서머나 교회의 궁핍을 보시면서 그러나 내가 부유하도다라고 하셨는데 이는 믿음의 부유함, 영적 부유함, spiritual blessing이죠. 은혜의 부유함, 열매의 풍성함을 말합니다. 고린도서 육 장 십 절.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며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소유한 자로다. 예, 역설이죠. 서머나 교회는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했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소유한 자입니다. 왜 모든 걸 소유했죠? 모든 것의 모든 all in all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걸 소유한 자입니다. 이렇게 모든 걸 소유한 사람, 이 사람들은 이제 어떤 것에 대해서 탐욕이 나지 않아요. 내 마음에 진짜 만족이 있으니까. 전도서에도 나오다시피 사람이 눈은 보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귀는 듣는 것으로 족하지 않다, 만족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은을 사랑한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한다. 소득을 사랑한 자는 그 소득의 증대로 만족하지 못하는도다. 사람의 탐욕이란 것, 욕심이란 것은 이 사람 마음이라는 것은 얼마나 넓고 큰지 말이죠. 온 우주를 다 담아도 덜 차는 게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뭘로만 내 마음이 채워지느냐는 거죠. 하나님은 나보다 크신 분이에요. 세상은 나보다 크지 않습니다. 왜? 사람은 전부 다 세상에 머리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세상에 자기가 소유해야 될 걸 소유한다고 채워지질 않아요. 하나님으로만 내가 채워져요. 그 다른 무엇으로는 채워지지 않습니다. 다 줘도. 내가 그리스도를 소유했다 이러면 그때 비로소 내 마음이 채워지는 거죠. 그게 부유한 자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걸 소유한 자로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고린도서 팔 장 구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그분께서 부유하셨으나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자신의 가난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뭐하게 하시라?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건 절대로 여러분의 재산의 부요를 말하지는 않습니다. 믿음의 부유함이죠. 은혜의 부유함이죠. 생명의 풍성함을 말하는 겁니다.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부유한 이유가 이것입니다. 그런데 너가 부유하도다. 이 말씀은 은혜와 믿음과 성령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다시 구 절로 갑니다. 또 스스로 유대인이라 하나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인 자들의 신성모독을 아노라. 오늘날 자칭 유대인들이 누군지 한번 보십시오. 유대인과 이스라엘이 현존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영적 유대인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스라엘이다, 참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외치는 무리들이 있습니다. 초대교 이단들, 캐톨릭, 오늘날 개신교도들이 그들입니다. 많은 크리스천들이 자신들을 영적 유대인, 영적 이스라엘로 믿고 기뻐하지만 그건 착각이고 오류입니다. 크리스천은 크리스천이지 크리스천은 유대인이 아닙니다. 이걸 참으로 많이 오해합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아들이다. 그건 말이 돼요. 믿음의 아들이다. 그건 말이 되는데 유대인이다. 그건 말이 안 돼요. 개신교에서 우리는 영적 유대인이다 하면 이스라엘의 친밀감을 표현한 것은 뭐 오케이 그걸 다 치고, 또 많은 유대인들이 크리스천들을 향해서 너희는 영적 유대인이라고 하면서 동질성을 부여해주면서 그 친유대교 정책, 친이스라엘이 되어줄 걸 요구합니다. 왜 교회를 끌어들이지 않으면 이스라엘이 너무나 외롭기 때문에 이 지금 국제정세상 각 나라의 그 교회는 이스라엘을 지지해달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영적 유대인이다 이러면서. 어떤 관광객이 이제 이스라엘 갔더니만 우리는 진짜 참 이스라엘이고 너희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되었다면서 막 즐거워하면서 안아줘서 크리스찬들이 막 감격했던 그 후기를 제가 읽은 적이 있어요. <laughs> 그게 뭐 어떻게 말이 되냐고. 당신 죽어서 지옥 가고 난 죽어서 하늘로 가는데 <laughs> 어떻게 우리가 하나라고 말할 수 있냐. 응? 그리고 주님의 말씀에 따르면 나는 하나님에서 난 자고 너희는 마귀의 자녀들인데 우리가 어떻게 <laughs> 하나냐고. 만약 내가 유대인이면 유대인은 자동으로 크리스천이 되는데 그게 말이 되냐고. <laughs> 오늘날 가장 널리 퍼진 거짓말이 크리스천은 유대인이란 말이에요. 육신적 유대인은 아니지만 영적 유대인이라. 유대인을 묶어 놓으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질성을 부여하려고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혈통상으로는 도저히 같다고 할 수 없으니까 믿음으로라도 너희가 유대인이 됐다는 거예요. 참 올리브 나무는 예수님입니다. 참 포도나무가 예수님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그분의 가지라고. 그런데 거기서 참 올리브 나무를 유대인이라 그래버린 거예요. 참 올리브 나무가 유대인이면 그럼 원가지 누구예요, 그럼 대체? 그 말이 안 되지, 아예. 올리브 나무는 예수님, 하나님 예수님인데, 하나님이신 예수님인데, 원래 거기 가지가 돼야 될 존재들이 어떻게 된 거죠? 잘려져 나갔죠. 이방인들은 접붙여진 가지라고. 영적 유대인이란 말이 다른 게 아니에요. 유대인들에게 해당된 주어진 복을 내가 가져오고 싶어서 사실은 그 도둑놈 심보로 하는 말입니다. 그게. 이방인이란 건 수치스러운지 몰라도 난 크리스천이죠. 새로운 창조물이라고. 그래서 새로운 사람, 새로운 클래스에 나 이제 인류에는 세 클래스가 있어요. 세, three kind. 유대인, Jewish, Christian, Gentiles. 근데 크리스천이 되려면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둘 다 예수를 믿어야 돼요.
크리스천이 되려면, 유대인이 되려면, 유대인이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되죠? 할례 받으면 돼. <laughs> 남자가 할례 받고 거기 가서 의식 치르면 돼. 그럼 랍비가 와가지고 유대인이 되겠느냐, 앞으로 율법 잘 지키겠느냐, 돼지고기 먹지 않겠냐, 전부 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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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나서 서명하고 영주권 하나 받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 대법원에서 발행해준 영주권 하나 받으면 유대인 되는 거예요. 그게 이스라엘 되는 방법이에요. 유대인과 크리스천의 차이는 하갈과 사라의 차이입니다. 이스마엘과 이삭의 차이고, 땅에 있는 예루살렘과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의 차이, 율법과 복음의 차이고, 육신과 성령의 차이, 그림자와 실체, 종과 아들의 차이만큼 큽니다. 유대인이 크리스천이 아니고 이방인이 유대인이 아니듯이 크리스천은 크리스천일 뿐이지 유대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유대인에게 주신 약속은 교회에 아무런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율법도 그렇고 성전도 그렇고 제사장 체계도 그렇고 팔레스타인 땅도 그렇고 왕국도 그렇고 유대인들에게 주어진 그 어느 것도 오늘날 이 말씀 침례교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교회는 회당이 아니고 교황은 대제사장이 아니고요. 사제들은 레위지파가 아닙니다. 교회 건물은 성전이 아니에요. 그러면서 스스로 유대인이라고 외치는 그룹들이 매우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유대인이 아닙니다. 거짓말쟁이죠. 캐톨릭이든 개신교든 침례교인이든 그들은 유대인이 아닙니다. 스스로 유대인이라고 믿는 이들은 구약 율법체계, 제사장 체계 아래로 들어가고자 하는 자들로서 진리를 무너뜨리는 사탄의 일꾼들입니다. 초대교회 때 크리스천들이 기어들어서 너희들 할례를 행하고 절기를 지키게 하고 율법 준수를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무리들이 이천 년 지난 지금은 사라졌느냐? 아직도 많이 퍼져 있습니다. 주님 이들을 스스로 유대인이라 하나 유대인이 아니요 라고 하십니다. 그럼 그들은 누굽니까? 사탄의 회당인 자들이다. 사탄의 회당인 자들입니다. 유대인이 아니다 이거죠.